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마우스를 불려서 프리즘스톤 디엑스가 나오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어, 갑니다. 짠! 자, 오늘은 택배에 디엑스, 디엑스가 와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여는 방법이 좀 어려워요. 아, 일단 이거부터 소개할게요. 이거는 손잡이인데요. 손잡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잠그고 다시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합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 그래서 이게 안 흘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겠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건 어떻게 하냐면 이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해서 으아! 어, 제가 오늘 오늘 처음 택배 왔거든요. 어, 이렇게 해야겠네. 아이씨. 아, 여기부터 소개할게요. 여기는 보관함이고요. 오늘 와가지고 아무것도 스톤을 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츠, 아니 스톤 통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스티커 그런 통이고요. 코디 스톤. 네. 됐다. 오, 이렇게 합니다. 이거는 제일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렇게 스톤을 만드는 거입니다. 이렇게 다시 빼서 사용할 수 있고요. 응? 잠시만요. 뺐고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 다시 넣을게요.
내가 드래곤.
어...
타이탄?
잠시만요. 자, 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어쨌든 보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메가드래곤입니다.
이렇게 스타가 좀 시끄러울 수도 있어요.
이용포. 야, 야, 타이탄. 야, 다 끼어있으면 어때?
자, 어쨌든 요거는 이거를 이 스톤을
타이탄. 타이탄 대포. 발사. 야, 발사 대포.
다가 이렇게 해서 꾸밀 수 있는 그런 거입니다. 파츠가 딱 맞더라고요.
와우.
그래서 이렇게 꾸밀 수 있고요. 여기로 이렇게 할게요. 그럼 더 잘 되겠지? 이렇게 발로 고정을 하면 대박! 자, 저는 무슨 스톤을 만들어 볼까요? 일단 이거를 빼겠습니다. 음, 아, 그리고 제가 또 소개할 게 있는데, 잠시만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게 하트 플레이트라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그린다, 그리면, 이렇게 스톤을 만들 수 있어요. 이걸로 사진을 찍어서 캐릭터 스톤도 만들 수 있겠죠? 이건 둘게요. 이 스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두고요. 이거는 빌리런하는 모형이에요. 이것도 다시 빼고요. 무슨 스톤을 만들어 볼지 눈을 감아, 감아줬습니다.
그럼 소원아, 저기 가서 해줘.
시끄럽네요, 되게.
내가 들고 있는 다.
눈을 감았습니다. 눈을 뜨겠습니다. 어? 네. 우와. 이 쿨 거를 사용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더 할 거예요. 하나 더. 눈을 감았는데요. 지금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진짜. 아, 그런가? 자, 눈을 뜨겠습니다. 뿅. 우와, 목걸이네요. 이거 두 개입니다. 두고, 아, 파츠도 골라야 되는데, 파츠는 그냥 눈 뜨고 고를게요. 파츠는, 어, 흰색과, 어, 또, 노란색으로 하죠? 아닌가? 어, 그 흰색과 빨간색으로 할게요. 아니, 흰색과 노란색으로 할게요. 이거 두 개. 아니, 빨간색과 노란색. 헷갈려요, 헷갈려요. 먼저, 먼저, 음, 이 스티커 스톤부터 만들어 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는 빨간색으로 할게요. 스티커 스톤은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여기 빼야 돼요. 아! 어, 됐다. 뺐어요. 밑에 이걸 두고요. 이것도 두고, 이렇게 좀 붙여야 돼요. 이렇게 붙이고요. 아, 안 넣어져. 넣고요. 왼쪽으로 따닥따닥 소리가 날 때도록 돌리면 됩니다. 고요. 이제 오른쪽으로.
이거 돌리면 됩니다. 스톤이 완성됐습니다. 아, 지금 우와, 스톤이 이렇게 빨간색 스톤이 완성이 됐고요. 이거는 기존 스톤보다 좀 더 커요. 커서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사진, 사진 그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물을 두고 스티커는 어, 스티커 지금 꾸미죠. 여기를 하고 이렇게 무슨 스티커를 써볼까요? 음, 여기 두 개 스톤 중에 해볼게요. 여기 요거를 다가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잠시만요. 여기다가 이제 저는 음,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톤이 완성이 됐어요. 짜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네, 하나 더 하겠습니다. 아쉬움. 잠시만요. 소, 아니, 스타가 와가지고 같이 처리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제 노란색 파츠를 여기 두고요. 이 사진은 이게 밑으로 이렇게 해야 돼요. 밑으로 놓고요. 이제 이 파츠를 여기 두고요. 또 넣어요. 넣고 이제 돌리면 됩니다. 어머, 자, 이제 꺼내볼게요. 꺼냈어요. 뒤에는 과연? 우와! 모양이 정말 예쁘게 났네요. 여기에도 물론 스티커는 붙일 수 있어요. 차이가 없는데 붙여볼게요. 한 개만. 자, 여러분도 이렇게 예쁜 스톤 만들고 게임도 더 자기가 만든 스톤으로 더 재밌게 즐겨주세요. <laughs> 자, 잠시만요. 이것만 꾸밀게요. 음, 이것도 쓰고, 짠, 다 만들었어요. 블리러 됐고요. 네, 여기 넣고 마치겠습니다. 아, 요거는 여기 넣어야겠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러블리였습니다. 바이바이.